안녕하세요. 트위치 스트리머 쪼쪼입니다. 저는 라디오와 게임을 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지난 시간엔 방송을 하기 위해서 어떤 장비가 필요한지, 그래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장비는 무엇인지 추천해드렸습니다. 오늘은 방송 송출을 도와주는 OBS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우선 방송 송출 프로그램은 대표적으로 OBS와 xSplit 두 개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왜 OBS를 선택했냐면요. 우선 OBS는 전체 다 무료 프로그램입니다. XSplit은 일부 유료입니다. 사실 전 이미 여기에서 OBS를 선택을 했어요. <laughs> 무료는 좋은 거니까요. <laughs> 또 제가 혼자 방송 세팅을 하면서 필요한 정보들도 OBS가 훨씬 더 양이 많았어요. 두둥. 어, 자, 이제 앞으로 OBS 만질 게 정말 많긴 하지만 차차 하고 오늘은 우선 기본적인 세팅하는 법만 알려드릴게요. 자, OBS를 어떻게 다운받느냐? 어, 구글에다가 이렇게 OBS 검색하셔서 처음에 뜨는 요거 눌러서 이거 윈도우, 맥 뭐 이렇게 맞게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또는 트위치에 로그인을 하셔서 음, 스트리머 대시보드, 그 다음에 여기서 방송 도구 여기 보시면 요놈, 요놈을 다운받으면 바로 다운로드 링크 바로 열로 연결이 되죠. 이거를 누르면 바로 여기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다운받고 어, 실행해주세요. 제 OBS는 보시면 이것저것 정말 어, 많지만 여러분들도 이렇게 이것저것 많아지게 다음 편에 설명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은 먼저 이 기본적인 설정 해보겠습니다. 이 설정에 들어가서 눌러주세요. 설정 보시면 자, 첫 번째 음, 일반 카테고리입니다. 여기서는 어, 이거 테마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맨날 보는 건데 이쁘면 기분 좋잖아요. 자, 뭐 이렇게 바뀔 수 있어요. 어, 아이고. 저는 이 친구가 제일 이뻐서 이 친구로 했습니다. <laughs> 다음은 방송 카테고리로 가볼게요. 방송 카테고리 가서 보시면 어, 여기 서버를 서울 사우스 코리아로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스트리밍 키를 꼭 넣어주셔야 되는데 이거를 어떻게 넣냐면요. 어, 제 트위치에 들어갑니다. 보시면 여기 스트리머 대시보드, 그리고 여기 설정에 채널 들어가 보시면 기본 방송 암호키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복사를 하시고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다른 분들이 보지 않을 때 설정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방송 송출할 때 트위치랑 연동돼서 송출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 카테고리로 넘어가 볼까요? 어, 다음 출력입니다. 여기 보시면 출력 방식을 고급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음, 여기 방송 칸에서 인코더를 요거 quick, quick sync 이걸로 바꿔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키프레임은 이 정도로, 그 다음에 bitrate는 저는 사천 정도 했었거든요. 근데 이 bitrate이 뭐냐면요, 높으면 높을수록 더 선명하게 송출되는데 대신 시청자들한테 렉이 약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막 칠천구백 막 이랬는데 제 컴퓨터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방송하면서 계속 사람들이 렉 걸린다고 해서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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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서 지금 이 정도 이렇게 된 겁니다. 근데 이 정도 돼도 어, 전혀 송출하는데 문제는 없는 것 같긴 해요. 시청자분들과 소통하면서 조금씩 낮춰보세요. 사천 정도에서 시작을 하셔서 낮추시거나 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어, 처음에는 이 싱크라는 요 친구가 제 컴퓨터에는 없었습니다. 수많은 블로그와 유튜브 영상에는 퀵 싱크로 인코더를 설정을 하라고 하는데 제 컴퓨터는 그런 선택지조차가 없어서 미칠 노릇이었던 거죠. 결론적으로 제가 왜 이런 선택지도 없었냐면요, 제 그래픽이 엄청 구렸기 때문이에요. 에이디엠 에이치디 육천오백칠십이었습니다. 그래서 중고로 지티에스 구백사십으로 업그레이드를 했고, 덕분에 지금 옵치 롤 배그 하업으로 방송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혹시 내 그래픽카드는 괜찮은 건데 이 인코더에 퀵 싱크가 없다? 그거는 내장 인코더 활성화를 안 했기 때문입니다. 내장 인코더를 활성화하는 방법은 바이오스 있잖아요. 그 바이오스의 세팅을 좀 손보면 되는데요. 이 내장 인코더 활성화 방법은 어, 다른 분의 영상에 아주 잘 정리되어 있는 게 있더라고요. 여기 영상 링크 하단에 또 써놓겠습니다. 보시고 활성화하고 돌아와 주세요. 처음 하시면 어려울 수 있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활성화를 해서 저는 인코더 퀵 싱크로 바꿨습니다. 자, 이제, 이제 비디오 카테고리로 가볼게요. 비디오에서는 출력을 천이백팔십, 그 다음에 칠백이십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에프피에스는 육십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적용하시면 됩니다. 짜잔, 적용. 두둥. 자, 이렇게까지 하면 똥컴도 원활히 방송할 수 있는 OBS 세팅 설정 끝입니다. 참고로 제 컴퓨터 사양은 아이파이브 사천오백칠십에 지티에스 구백육십입니다. 되게 구린 편이죠? 근데도 방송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하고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오비에스의 후원이랑 채팅 그런 것들 어떻게 넣는지, OBS 세팅 더 세세한 부분들 들어가서 얘기해드리겠습니다. 방송하는 사람들 모두 파이팅입니다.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쪼바.